여러분들, 제가 여기서 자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제가 좀 늦잠 잔다고 여기 이게 빨래 이거를 여기다 던졌어요. 예. 놀래가지고 일어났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어제 제 일에 대해서 이것저것 좀 깊이 있게 생각 좀 하느라고 늦게 자서 늦잠 잤는데, 여보, 이거는 나 솔직히 조금 좀 기분 나빴어 아침에.
뭐야? 뭐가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응? 왜 빨래를 자고 있는데 왜 옆에다 왜 던져?
남편이 이거 그랑데 모집한대.
응? 또 딴소리 하려고 그러는데. <laughs> 또 딴소리.
체험단 모집한대. 근데 11시인데 왜 안 일어나고 그러고 있어?
잠이 안 오니까 일찍 못 자는 거야.
잠이 왜 안 와?
계속 그냥 걱정이 많으니까 이것저것.
잠이 왜 안 와? 걱정이 많아서, 생각이 많아서? 뭐, 무슨 걱정, 무슨 생각?
그래.
나도 같이 해, 부부니까.
먹고 <laughs> 먹고 살 걱정 때문에 그러지.
컨텐츠?
콘텐츠도 그렇고.
내가 뽑아줄게. 카메라 줘봐봐.
<laughs> 뭘 봐, 좀.
내가 뽑아줄게.
아, 진짜 짜증나네.
줘봐. 내가 카메라 줘봐봐.
어?
빨리 일어나, 카메라. 아, 앵글!
아니, 자기가 나를 지금 카메라도 삐딱하게 잡았어.
앵글에서 벗어나지 마! 아, 그랬어?
이렇게 자기가 나를 찍어야지 내가 왜 앵글 따라가고.
아, 빨리 따라와. 아, 앵글 따라와, 앵글.
아, 진짜 역광에다가 진짜 하나도 안 나오고.
앵글 따라와. 앵글 잘 따라와. 자, 이쪽 방 치워.
뭐를?
이쪽 방. 아, 바닥 더러워서 보여줄 수도 없어.
뭐 원래 뭘 치우라고?
이쪽 방 치워. 그래서 냉장고 정리 브이로그. 그다음에 옷장 정리 브이로그. 9.
이렇게 해서 내가 청소를 하면 사람들이 본다고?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청소를 해.
기다려봐.
어디가 여기서 사라지지 말라고.
아니, 기다려. <laughs> 기다려봐.
쫓아다니기 힘들어.
아까 이 사람들이 뭘 해야 좋아하는지 내가 지금 보여준다고.
여기서 사라지지 마. 응.
기다려봐. 기다려, 기다려.
알았어.
기다려, 기다려. 꽁초는 맥주를 딱 꺼내서 이렇게 딱 까서 와이프 몰래 한잔 하겠습니다.
야, 지금 12시 30분에 미친 거 아니야?
<laughs>
대낮에? 아, 그것도 왜 또 큰 걸 깠어?
알았어. 나중에 저녁에 먹을게. 지금 한 두 모금만 먹고 저녁에 먹을게.
그럼 빨리 그 위에 그 휴지를 막아놔.
<laughs> 휴지를 말하나.
어디가?
휴지 꺼내로.
난 또 벌써 토하는 줄 알았네.
<laughs> 휴지를 말아.
벌써 토하는 줄. 잘 막았어?
아, 막았어.
어. 냉장고 넣어놔, 시원하게.
뭘 어떻게 하냐고. 저 청소기 한번 돌리면 되잖아.
어, 청소기 제가 돌려.
어?
아니, 거실부터 돌려야지! 거실부터. 이것만 한 3분 돌려봐. 영상에 3분 넣어봐, 이거 하는 것만. 사람들이 뭔가 중독되듯이 약간,
아, 여러분들. 지금 자기는 유튜브에 유자도 모르는 거야.
잘 들어봐.
그럼 10분 돌리면은 광고 2개 나올 수 있겠네.
어떻게, 그치, 그치. 당연하지.
웃기는 소리야.
청소기.
다 했어.
아, 그리고 내가 어제 거실에서 자면서 생각했는데 저 샤시가 마음에 안 들더라고.
응. 무슨 샤시?
저 우리 거실 샤시.
저 샤시가?
어, 어. 그래서 저기 저 시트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. 일단 내가 재료를 주문해놨거든? 그러니까 오면은 자기가 어, 주문했지, 당연히.
주문했다고? 주문할 거야, 주문했어.
손 대봐.
응?
그래도 빈속에 소주 먹으면, 술 먹으면 안 되니까.
뭔데?
준이 반찬. 이거 먹어. 왜?
무슨 세몽이야?
있고, 거기에 귀리도 있고, 밥새우도 있고. 요즘에 내가 요즘에 브이로그에 빠져 있어.
응. 뭐를?
봐봐. 조용히 소리 들어가.
잠깐, 이거 좀 더 올려봐.
응?
음성만.
ASMR. 아, 근데 왜 자꾸 빈속에 술 마셔. 이거 하나 먹어.
고마워.
아니, 요즘에 계속 맘카페에 부동산 얘기 올라왔는데 이사 가자. 아, 안 되겠어. 가야 될 것 같아.
예, 그러면은, 어?
은행 가서 청약 먼저 들자. 청약 먼저 들자.
내가 청약 얘기가 나왔으니까 내가 한마디만 할게. 청약에 대해서.
왜? 왜?
내가 솔직하게 얘기할게.
뭘 솔직하게 얘기해. 뭐 숨기는 거 있었어?
청약, 나 그런 거 잘 몰라. <laughs> 아니, 뭔지는 알아. 그게 있어야 무슨 뭐 집을 넣는 건 아는데 나는 솔직히 별로 관심 없어.
그러고 보니까 자기 집 살 때 취등록세 낼 때 이거 왜 이렇게, 왜 이거 다 내야 되냐고 그 질문하고 생각난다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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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?
어.
어. 나 바보야. <laughs> 이거밖에 모르는 바보야, 여보.
큰일 났어.
내가 왜 자기랑, 그러니까 내가 왜 자기랑 결혼했는지 알아?
세상을 좀 알아야지. 왜?
자기 그런 거 잘 알잖아. 내 부족한 면을 채워줄 수 있잖아. 어.
그럼 내 부족하면 자기가 나한테 뭐 채워주고 있어?
응. 다 채워주지.
뭐?
어? 술 먹을 줄 알아, 몰라? 모르지.
맞을래?
내가 먹잖아.
<laughs> 아니, 그래.
<laughs> 안경 안 썼잖아.
어.
내가 안경 썼잖아. 내가 채워주고 있잖아, 이거.
내가 진짜 또 억울한 게 뭔지 알아?
뭔데?
어? 이게 부부동반 모임하지?
어.
내가 술 못 먹지?
응.
이 부부 둘 부부 술 잘 먹어.
응.
자기는 그 한 명보다도 못 먹어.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도 술값을 다 내주고 있는 거야, 지금. 분발해. 지난주에도 자기 혼자 먼저 뻗은 거 알지?
어.
어? <laughs>
그때 자기 잤어, 못 잤어? 자기 못 잤지? 내가 잤지?
어.
그거 내가 채워주고 있는 거야.
아, 됐거든?
<laughs> 여보, 이러려고 나랑 결혼했어?
왜?
<laughs> 나 행복하게 해준다며. <laughs> 이러려고 나랑 결혼했어? 어? 소주 가져와.
어제 부동산에서 전화 왔더라? 집 내놓을 생각 없냐고.
우리한테?
어, 이거 우리 집 소문났나 봐.
왜? 뭐라고?
어?
우리 집 내부가 다 보여졌잖아.
여기 스튜디오라고?
아니, 그게 아니라?
<laughs> 여기 세트, 중학교 세트장이라고?
아니, 그 누가 여기 중학교 사는 집이라고 소문냈나 봐.
왜?
우리 집 살고 싶어서 오나 보지.
그래서 얼마 더 주고 산대?
모르겠어. 그 나는 일단은 싫다고 했는데 어제 진짜 부동산 전화 왔다니까? 내가 보여줄까 이거?
여보, 개소리 하지.
어?
은행 거 빼고 얼마인데?
줘야 돼. 은행 거 빼고? 뭐 1억 되겠지.
1억?
응.
부자. <laughs> 돈 개 많네, 우리.
우리? 그래?
자기 39, 나 37.
어. 응.
이 거의 둘이 합쳐서 거의 80년, 70년 인생을 바쳐가지고 1억.
응. 어.
개이득이네. 이 정도면 잘 사는 거야. 중산층이야, 중산층. 아침에 이렇게 맥주도 먹고 중산층이지 뭐. 뭐 청약을 또 뭘로 또 뭘, 나는 그런 거 모르니까 알아서 해서 가.
일단 청약을
가서 전화해. 주소만 찍어줘. <laughs> 내비 찍고 갈 테니까.
분양을 받아야 돼.
아, 진짜 솔직히 분양이라고 하면 뭐 강아지 분양 받는 거 뭐 이런 거밖에 몰라. <laughs> 나 그거 몰라.
강아지 말도 꺼내지 마. 준이한테 금지어야.
맞다.
큰일 나.
어?
만지면 무서워요.
강아지 무료 부담. 준이야, 이거 잘 키울 수 있어, 준이가?
아빠 거 차에 있어.
밥 주고 똥 치우고 다 할 거야, 준이가? 어? <laughs> 대답이 없어. 에휴. 강아지가 잘못했네. 강아지가 잘못했어. 강아지를 한 마리 키워볼까 요새 생각 중이에요, 여러분들.
안 돼.
아, 준이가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.
그냥 애를 키워. 아니, 얼마 전에 또 애기 봤거든? 너무 예쁜 거지. 카페 갔는데 어떤 엄마가 브런치를 시켰는데 애가 우니까 못 먹고 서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안아줬잖아.
잘 봐줬다고?
어.
그 행동 금지.
식사하시라고. 왜?
돌봄이 금지.
아, 뭐야.
<laughs> 전혀 모르는 사람 애를 봐줬다고?
가지고. 안아주고 있었다니까? 근데 자더라?
애기가?
역시 내 배탈은 최고야. <laughs>
셋째 계획 중이에요. 뭐 이런 말 했어?
그런 말은 안 하고,
다행히.
저도 하나 낳고 싶어요. 이랬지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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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방걸레 브이로그 찍어, 여기 방걸레. 어? 이제 걸레질. 어? 가끔 내 친구들은 물어보더라고. 아직 공장문 안 닫았니? 라고.
응.
우리 신랑은 셋째 생각 있나 봐. 공장문 안 닫더라. 내가 이랬지.
전화해서 얘기해.
뭐라고?
공장 부셔버린다. <laughs> 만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좀 인사도 올리고 그래. 자기 얼굴 보고 싶다고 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.
아, 근데 내 얼굴 보면 구독 취소한다고.
응? 아, 그게 아니라 가면 뒤집어 쓰라고.
알면서 그래.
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한번 해, 빨리.
응.
빨리.
우리 준서 저랑 똑같이 생겼죠?
그만하고. 그만.
어머, 찢어졌어.
어? 아니야.
찢어졌어.
어?
<laughs>
끝났다.
어떡하냐, 걔?
유튜브 끝났다 이제.
찢어졌어.
뒤로 와. 인사해.
나 살 너무 많이 쪘어. 어떡해.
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사해. 응. 하라고 <laughs> 인사를.
나?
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라고.
싫어. 그냥 이렇게 하고 있을래.
어? 그렇게 아니 그냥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.
이렇게 해서 또 1분.
저 터질래 진짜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야!